주식 투자에는 일반적인 인간 심리에 역행하는 요소들이 많다. 그래서 매매의 실전으로 들어가면 다들 어려움을 토로한다. 저평가된 기업을 고르라고 하지만 주가가 떨어지는 기업의 주식을 사는 것은 쉽지 않다. 어떤 기업에 투자하기로 결정했다. 그런데 매일 주가가 조금씩 떨어진다. 그러면 내가 판단을 잘못했나 하고 의심이 든다. 본질 가치와 무관한 이유로 주가가 떨어져도 선뜻 매수 버튼을 누르기 힘들다. 그러다가 주가가 올라간다. 그러면 갑자기 다시 사고 싶어진다. 목표했던 매수가보다 높아져도 며칠 동안 계속 오르면 욕심이 난다. 이러다 놓치겠다 싶어 서둘러 매수 버튼을 누르게 된다. 주가가 더 오르기 전에 빨리 사야 한다는 생각에 분할 매수 원칙은 잊어버리기 일쑤다. 반대로 고평가된 종목은 피하라고 많은 이들이 조언한다. 그런데 정작 실전에 들어가면 어떤가? 언론에 연일 나오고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기업에만 관심을 갖는다. 주가가 계속 올라가면 사고 싶어진다. 처음 십 퍼센트 안팎으로 오를 때는 참을 만하다. 하지만 상한가 가까이 가파르게 올라가는 걸 보면 손가락이 근질근질해진다. 지금 사서 조금이라도 수익을 거두면 된다는 생각에 매수 버튼을 누른다. 차라리 처음 소폭으로 오를 때 샀다면 모르겠는데 결국 꼭지에 사서 물리는 경우가 많다. 매매를 할 때에도 심리가 작용한다. 보통 주식을 사는 것은 쉽다. 그런데 파는 것은 많이들 어려워한다. 살 때는 별 고민 없이 사는데 팔 때는 온갖 생각이 오고 간다. 목표가만큼 올랐는데도 더 오를까봐 계속 매도를 망설인다. 매수한 기업의 주가가 떨어질 때는 어떨까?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다. 주가는 기업 가치에 수렴한다는 믿음으로 기다리기로 한다. 그런데 수개월, 일 년이 되도록 주가가 횡보하거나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 기업에 대한 믿음이 희석되기 시작한다. 다시 점검해보고 공부하며 대응해야 하는데 그럴 심리적 여력이 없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자신이 매수한 주가나 그보다 조금 높은 정도로 주가가 올라온다. 다행이다 싶어 얼른 팔아버린다. 그런데 주식에는 눈이 달렸다고들 한다. 이상하게 팔고 나면 주가가 오른다. 본전에 팔고 나니 오히려 올라간다. 억울한 생각에 추격 매수를 한다. 그렇게 또 스텝이 꼬이게 된다. 매매 영역으로 들어가면 주식 투자는 늘 이렇듯 심리전이 된다. 그래서 주식 투자가 어렵다고들 하는지도 모른다. 나는 줄곧 매매는 주식 투자의 본질이 아니라고 강조했다. 하지만 주식 투자를 하려면 불가피하게 매매를 해야 한다. 심리전에 흔들리지 않으려면 매매에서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는 법을 알아야 한다. 흔히 매수는 쉽고 매도는 어려워한다. 그러나 투자에서 매도보다 매수가 훨씬 더 중요하다. 어떤 의미일까? 다른 재화와 달리 주식은 반품이 안 된다. 일단 매수 버튼을 눌러 거래가 체결되면 매도할 때까지 보유해야 한다. 주가가 떨어지고 심지어 기업이 상장 폐지되어 가치가 없어져도 갖고 있을 수밖에 없다. 반면 매도는 손익을 확정짓는 행위다.
손실이 나도 안 팔면 된다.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다. 일시적 변동성으로 주가가 떨어져도 매도하지 않으면 손실은 확정되지 않는다. 주가가 오른 뒤에 매도하는 익절의 경우에도 너무 빨리 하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없다. 하지만 손실이 난 것은 아니다. 매수할 때 실수해서 생기는 손실은 회복할 수 없는 손실이다. 즉, 주식을 사는 시점을 잘못 판단해 고평가된 가격에 매수하면 이후 하락으로 인해 발생하는 손실은 자력으로 회복시킬 수 없다. 매수한 가격까지 주가가 올라오기만을 기다려야 하는데 투자한 기업에 대해 잘 모른다면 그게 언제가 될지 알 수 없다. 반면 매도에서 판단 미스로 생기는 것은 기대수익 손실뿐이다. 즉, 더 벌 수 있었기에 혹은 덜 잃을 수 있었기에 아쉬운 것뿐이다. 그런 것은 어차피 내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털어버려야 한다. 주가가 정수리까지 올라갈 때까지 버티겠다고 결심해도 막상 쉽지 않다. 실제로는 정수리에서도 매도하지 못하고 자꾸만 기다리다가 다시 주가가 떨어져 어깨나 허리쯤에 팔게 되는 게 현실이다. 그러니 차라리 목표 가격에 도달했을 때 미련 없이 파는 게 낫다. 그런 다음에 그 자금으로 다른 투자 기회를 찾으면 된다. 면밀히 판단해 저가에 잘 매수했지만 보유 중에 기업에 대한 평가가 달라지는 경우도 생긴다. 갑작스럽게 돈이 필요해서 매도를 해야 할 때도 있다. 그렇다면 포트폴리오 중에서 어떤 것을 매도해야 할까? 수익이 나는 쪽을 매도할까? 손실이 난 쪽을 매도할까? 많은 초보 투자자들이 수익이 난 종목을 먼저 매도한다. 손실이 난 종목을 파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대개 이러한 선택은 마치 가게에 여러 물건을 진열했는데 잘 팔리는 제품들은 금방 진열대에서 없애버리고 안 팔리는 물건만 놔두는 것과 같다. 수익 여부만을 매도의 판단 기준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면 시간이 지나 언젠간 오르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감만 갖게 된다. 늘 기업이 그 기준이 되어야 하며 어느 기업이 나에게 기다릴 만한 확신을 주는가에 집중해 결정해야 한다.